이 시간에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레위기 1장 2장 말씀입니다. 제목은 제가 죄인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레위기 말씀은 율법과 관련된 말씀입니다. 율법. 하나님이 율법을 주시고 모세를 통하여 주신 그 율법, 그리고 그 율법을 어떻게 지켜야 될지, 특히 율법 중에 가장 많이 강조되고 있는 것은 이 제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앞부분은 율법 중에 제사를 어떻게 지내야 될지, 제사를 어떻게 드려야 될지, 그리고 제사에 드려지는 예물들은 어떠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뒤로 가면 율법을 지키는 율법 생활에 대한 여러 가지 규칙에 대한 이야기가 있고요. 그리고 뒤로 가면 그 율법, 제사를 담당하는 이 레위 지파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그 레위 지파 중에서도 특히 하나님 앞에 나오는 제사장에 대한 이야기들이 등장하는 것이 이 레위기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인 앞부분인 1장, 2장은 제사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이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던 그 제사를 통해 오늘 하루 우리의 삶에 대해서 한번 돌아보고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우리 함께 레위기 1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께서 회막에서, 그러니까 모세에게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고 만든 그 회막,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지날 때마다 치고 걷고 치고 걷고를 같이 하면서 하나님의 임재가 있던 그 회막, 오늘날로 말하면 이 교회와 같이, 아니면 여러분이 속해 있는 공동체와 같은 곳에서 이 모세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무엇을 얘기하냐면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 예물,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그 제사 제물을 드리는 자가 있거든. 첫 번째로 그 제물 중에 어떤 제물입니까? 2절 말씀처럼 소나 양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자가 있거든 그는 그 제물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번제로 드리라는 겁니다. 번제라는 건 뭐냐면 그냥 다 태워서 드리라는 겁니다. 온전히 다 태우는 겁니다. 근데 그 제물은 어떤 제물이어야 됩니까? 3절 말씀이 중요합니다. 제물은 흠이 없는 수컷으로 드려야 됩니다. 흠이 없는 수컷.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가축 중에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알겠지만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은 농사를 짓기보다는 유목민족이었습니다. 소나 양을 키우던 민족들이었죠. 그러다 보니 그들에게 소나 양은 자신의 재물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그 제물을 드릴 때는 어떤 제물을 드리냐면 흠없는 수컷을 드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수많은 것 중에 그래 이거는 제물로 드릴 만한 거, 아이 그래 이거는 제물로 드리고 나머지 좋은 걸 내가 가져야지, 이렇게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것 중에 가장 좋은 것으로 드리라는 겁니다. 흠없는 것으로. 그리고 그 흠없는 것을 어떻게 드립니까? 기쁘게 드리라는 겁니다. 기쁘게. 오늘날은 사실 시대가 많이 지나가면서 이 성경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 또한 여러 가지 입장들이 많이 달라진 것을 좀 보게 됩니다. 오늘날은 사실 말씀보다는 우리의 마음이 더 중요하죠. 이 행동보다는 마음이 중요하죠라고 하지만 어렸을 때 저희 집안은 할머니부터 신앙생활했거든요. 할머니부터. 오늘 마침 오늘 예배에 오신 우리 홍순자 권사님처럼 저희 할머니가 이 권사님이셨는데 이 홍순자 권사님처럼 제가 이 권사님 우리 할머니 밑에서 이제 신앙생활하면서 자랐어요. 저희는 할머니부터 신앙생활 하다 보니 저희 아버지도 모태신앙, 저도 이제 모태신앙이었는데 저희 할머니를 잘 생각해 보면 어린 시절에 할머니는 예배를 드리러 가기 전에 꼭 무엇을 하냐면 여러분도 쓰셨지만 이 참빗이라는 게 있습니다. 참빗. 저는 어렸을 때 그 참빗을 갖고 이렇게 머리를 하면 이도 나오고 막 석회도 캐고 뭐 이랬었지만 할머니는 그 참빗을 갖고 항상 머리를 이렇게 단정하게 빗으십니다. 단정하게. 그리고 옷을 하얀 저고리로 이렇게 입으십니다. 하얗게. 그리고 어린 시절에는 그게 참 이해가 안 됐는데 할머니는 이제 저희 집은 가난했었거든요. 뭐 지금 아마 중국 공동체랑 비슷하게 가난한 집에 살았죠. 한 가정이 다섯 가정이 한 방에서 살았으니까. 그래서 중국 공동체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릴 때 뒤에 가정께 막 남편도 지나가고 아이가 지나가면 어렸을 때 저희 가정을 보는 것 같아서 많이 공감이 됐었는데 아무튼 그 어린 시절이다 보니까 돈이 그렇게 많이진 않았었는데 할머니는 꼭 생활하다가 돈을 얻은 것 중에 지폐 중에 새 지폐, 깨끗한 지폐가 오면 그 지폐를 이렇게 따로 성경책 사이에 이렇게 꼭 꽂아 두셨어요. 왜 성경책 사이에 꽂아 두셨냐면 헌금을 할 때 꼭 그 지폐로 헌금하고 싶으셔서. 그러면 오늘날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아니 뭐 하나님 앞에 헌금할 때 헌 지폐로 헌금하나 새 지폐로 하나 어차피 그냥 다 헌금이죠. 똑같은 돈이죠. 라고 얘기할지 모르지만 저희 할머니에게 있어서는 하나님 앞에 나올 때 가장 좋은 걸로 드리고 싶은 마음이었어요. 그 신앙이었어요. 그래서 이 성경책 안에 꼭 그 새 지폐를 꼭 껴놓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근데 만약에 생활하다 보면 새 지폐가 오질 않잖아요. 당시 저희가 뭐 돈이 많아서 은행을 가고 이런 것도 아니었고 은행도 뭐 그렇게 가까이 없었던 것 같아요. 시골에 있었으니까. 그러면 할머니는 무엇을 했냐면 이 지폐를 다리미질을 하셨어요.
자기가 새 지폐가 없으면 지폐를 다리미질해서 빳빳하게 드렸어요. 이 말이 여러분들에게 이해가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이 남한, 조선 땅, 한반도 땅 초반에 선교사님들이 와서 복음을 전하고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이 신앙생활했던 모습들은 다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흠없는 제물을 드리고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나가고 하나님 앞에 가장 좋은 것을 드리고 싶은 그 마음과 믿음이 실제로 우리의 조상들은 다 그렇게 드렸습니다. 그래서 송예원 목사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계속적으로 강조하는 것은 예쁜 옷 입고 오십시오, 예쁘게 꾸며서 오십시오라고 얘기하는 게 뭐냐면 그 믿음이었습니다. 그 믿음이 이 레위기에 등장하는 믿음입니다. 하나님 앞에 소와 양을 갖고 와서 제물을 드리고자 하는 자는 어떤 제물을 드립니까? 흠없는 제물을 갖고 와야 됩니다. 여러분, 소나 양이나 염소나 여러분들이 이제 키워보시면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도 지금 양을 키우는 분들도 꽤 계신데 흠이 없게끔 키운다는 게 참 어렵지 않습니까? 자기들끼리 치고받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풀을 먹이러 갔다가 다시 오다 보면 돌에 걸리기도 하고 나무에 치이기도 하고 상처도 나죠. 근데 흠이 없는 예물은 뭐냐면 진짜 깨끗하고 애지중지 키우는 것들입니다. 그 예물을 드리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드릴 때는 그냥 하나님을 거지와처럼, 하나님을 거지처럼 여겨서 마치 적선하듯이 헌금하지 말고, 하나님과 거래하듯이 장사하듯이 헌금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기쁨으로 가장 좋은 것을 흠없는 예물을 드리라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준 첫 번째 율법 제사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4절부터 6절까지 말씀 한번 봅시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아멘. 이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예물을 가져오는 소와 양, 흠이 없고 기쁨으로 드리는 예물들은 왜 드립니까? 그러면 4절 말씀이 핵심입니다. 뭐냐면 그 예물을 드리는 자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자신의 죄를 대신해서 그 소와 양을 잡는 겁니다. 그래서 4절 말씀을 보면 속죄, 하나님 앞에 죄 사함을 받기 위해서 내가 죄를 지었으면, 하나님 앞에 내가 죄를 지었으니 하나님 앞에 그 죄 때문에 내가 죽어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죄 때문에 내가 심판받아야 되는데 내가 죽을 수는 없으니 무엇을 드리는 거냐면 나를 대신해서 제물을 가져가는 겁니다. 번제물을 가져가는 겁니다. 아까 말했던 흠이 없는 소나 양을 가져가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을 하냐면 그 소나 양에게 내가 손을 얹어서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부끄럽습니다. 내가 이런 죄를 지어서 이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내가 심판받아 봐야 되고 하나님 앞에 내가 죽어야 되는 존재인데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제물에게 내가 내 죄를 전가하오니 내 죄를 넘겨오니 하나님 나를 대신해서 이 제물을 받아 주시옵소서라고 하고 그 제물의 머리에 내가 손을 얹고 뭐하냐면 내가 그 소와 양을 잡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을 잘못 읽으면 그 소와 양의 목을 치고 그 소와 양을 잡는 것이 마치 제사장들이 하는 것 같지만 성경에는 뭐라고 하냐면 내가 그것에 안수하고 내가 그 소와 양을 잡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 소와 양을 잡을 때 안수했던 그 주인은 어떤 마음이겠습니까? 이런 마음이겠죠. 내가 죽어야 되는데 미안하다. 내가 죽어야 되는데 나를 대신해서 이 소가, 이 양이 죽는구나. 그러면 그것을 보면서 마음에 이렇게 새기겠죠. 내가 두 번 다시는 이런 죄를 짓지 말아야지. 두 번 다시는 내가 하나님 앞에 이런 죄를 짓지 말아야지라고 결단하는 것처럼 첫 번째 드리는 제사는 그냥 단순하게 하나님 내가 죄 지었으니 내 소를 받아주십시오. 내 양을 받아주십시오. 이제 나는 죄가 없습니다. 끝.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철저하게 내 죄를 그 제물에게 안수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제물을 내 손으로 잡는 겁니다. 내 손에 피가 묻는 겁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다짐하는 겁니다. 다시는, 두 번 다시는 내가 죄를 짓지 않으리라. 내가 다시는 내가 어여삐 키우고 애지중지 키우는 이 소와 양이 죽지 않도록 내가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피의 제사는 생각보다 우리에게 주는 생각들과 다짐들과 결심들이 꽤 큰 겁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과거의 율법에는, 구약에는 그냥 양과 염소를 잡아도 되니 죄짓고 그냥 양과 염소를 잡아서 그냥 드리고 그들이 속죄함을 얻었구나, 이런 게 아니라 진짜 피입니다. 생명을 드리는 겁니다. 생명을. 그리고 자신이 손에 피를 묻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피를 보면서 내 죄 때문에 또 다른 생명이 죽었구나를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두 번 다시는 내가 죄를 짓지 않겠다라고 결심하는 것이 이 제사입니다. 그 첫 번째 제사가 이 번제라고 하는 소와 양을 드리는 제사입니다. 그리고 7절부터 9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봅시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제단 위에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나무를 버려놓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뜬 각과 머리와 기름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버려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아멘.
자신이 안수를 하고 그 제물을 하나님 앞에 목을 쳐서 바친 후에 제사장들이 거기서 나오는 피를 받습니다. 그리고 그 피를 번제단의 사방에 뿌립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 앞에 그 피를 대신해서 하나님, 이 사람을 대신해서 이 피를 드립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피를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각을 떴던 그 고기들과 머리와 기름들을 그 제단 위에 놓고 불을 살라서 모든 걸 다 태워버리는 겁니다. 아마 그 제단에서 태워지는 그 제물을 보면서 내가 태워진다라고 느낄 겁니다. 제물을 드렸던 사람은 내가 태워진다고 느낄 겁니다. 마치 여러분들 가운데 오늘날은 제사를 지내진 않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나서 그 은혜 앞에서 회개 기도해 본 사람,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회개 기도해 본 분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그런 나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진짜 사도 바울과 같이 이 제물과 같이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겠습니다. 활활 태워주십시오. 내 과거를 다 태워주십시오. 세상적인 나를 다 태워주십시오. 세상에 있던 내 모습은 다 세상 속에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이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겠습니다와 같이 모든 제물은 다 태웁니다. 그리고 그렇게 태우는 제물을 하나님이 향기로운 냄새로, 사실 여러분들이 고개가 타보고 피가 타보는 냄새 보면 그 냄새가 사실 향기롭지 않지 않습니까? 역겨운 냄새지만 하나님은 그 죄, 그 역겨운 죄를 다 태우고 하나님 앞에 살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다시 나아가겠습니다라는 그 제사를 향기로운 냄새로 받아주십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뭐냐면 하나님이 흠향하셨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그 연기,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우리의 기도를 흠향하시고 우리를 이제부터 의롭다라고 여겨주시는 게 이 제사입니다. 그리고 10절과 11절 말씀, 14절, 11절, 10과 11절 말씀 같이 한번 봅시다. 같이 봅시다. 시작. 만일 그 예물이 가축대의 양이나 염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그가 제단 북쪽 여호와 앞에서 그것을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것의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아멘. 14절과 15절도 한번 봅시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만일 여호와께 드리는 예물이 새의 번제이면 산비둘기나 집비둘기 새끼로 예물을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다가 그것의 머리를 비틀어 끊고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피는 제단 곁에 뿌릴 것이며. 아멘. 하나님께서 그 다음에 계속적으로 얘기하는 건 뭐냐면 이제 화면 이제 없어졌습니다.
소와 양을 드릴 수 없는 자들, 그런 자들은 무엇을 갖고 오냐면 그 다음에는 양이나 염소를 갖고 오도록 합니다. 그러니까 돈이 있고 부유한 사람은 소와 양으로 드리지만 그러지 못한 사람은, 그러면 그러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이 안 받으시냐? 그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것도 드릴 수 없는 자는 양이나 염소를 갖고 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드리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근데 저는 양이나 염소마저도 없습니다. 그 사람은 무엇으로 드리냐면 비둘기를 드리라고 합니다. 너희들이 기르고 너희들이 함께하는 집비둘기로 드리거나 아니면 너희들이 집비둘기도 없다면 산에 가서 그 야생에 있는 비둘기를 잡아서 드릴 수 있도록, 돈이 없고 부하지 못한 사람도 하나님 앞에 여호와 앞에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예물에 대해서 귀천을 두지 않습니다. 소를 드리는 자는 하나님이 10배로 갚아주시고 비둘기 드리는 자는 한 배로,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동일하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십니다. 즉 다른 말로 뭐냐면 기쁨으로 내가 드릴 수 있는 것을 기쁨으로 내는 겁니다. 마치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희 할머니가 성경책 사이에 드릴 수 있는 돈이 없어서 1,000원짜리를 빳빳한 지폐로 드리는 것처럼 하나님은 그 1,000원을 드리던 10,000원을 드리던 10만 원을 드리던 기쁨으로 내가 낼 수 있는 최고를 드린 것을 하나님이 기뻐 흠향하십니다. 향기로운 냄새로 받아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2장 말씀을 보면 그 양, 염소, 이 가축, 짐승으로 드릴 수 없는 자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또다시 마련한 제사가 있습니다. 1절부터 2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봅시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소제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그 모든 향유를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우리 3절부터 5절까지도 한번 봅시다. 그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 자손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네가 화덕에 구운 것으로 소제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무교병이나 기름을 바른 무교전병을 드릴 것이요, 철판에 붙인 것으로 소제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고 기름을 섞어. 아멘. 하나님 앞에 저는 가축이 없습니다. 짐승이 없습니다. 하나님, 내가 가진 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드릴 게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는 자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얘기하냐면 그런 자들은 곡식으로 드리라는 겁니다. 곡식을 어떻게 드립니까? 정성을 다해서 고운 가루를 내도록 합니다. 그냥 곡식을 드리는 게 아니라 곡식을 고운 가루가 되도록 빠는 겁니다. 빠면서 이렇게 느끼겠죠. 하나님, 내 죄를 하나님 이 시간에 다 빻습니다.
내 죄를 다 하나님 앞에 고합니다. 하나님, 내 죄가 이 고운 가루와 같이 하나님 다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정성을 다해서 이 고운 가루를 빱니다. 곡식을 다 빤 그 가루를 가져갑니다. 근데 가루로만 가져갈 수 없는 자들은 그것을 부쳐서 떡과 같이 떡으로 만들어서 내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떡으로 내는 자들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무교병으로, 무교전병으로 만드십시오. 그 뜻은 뭐냐면 그냥 기름으로만 부치라는 겁니다. 거기에는 소금도 넣지 말랍니다. 누룩도 넣지 맙니다. 그냥 기름으로 부쳐서 내라고 이야기합니다. 뭐냐면 누룩이라는 건 여러분 빵을 만들듯이 이렇게 부푸르게 만드는 거거든요. 이스트라고 하는. 근데 그 누룩을 넣지 말라는 건 뭐냐면 있는 그대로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고운 가루가 되도록, 하나님 앞에 전을 부치거나 떡이 돼서 부칠 때 하나님 앞에 누룩을 넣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드리라는 겁니다. 즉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건 허영심이나 위선이나 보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드리는 겁니다. 있는 그대로 드릴 때 어떻게 드립니까? 기쁨으로 드리고요. 흠 없는 거 가장 좋은 것으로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내 죄를 그 가운데 넘기는 것이기에 내 죄에 대한 회개, 내 죄에 대한 하나님 앞에 몸부림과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겠습니다라는 다짐을 갖고 큰 믿음을 갖고 드리는 것이 이 제사라는 겁니다. 그래서 레위기에 보면 5가지 제사가 있습니다. PPT 한번 띄워주시면 5가지 제사가 이렇게 등장합니다. 첫 번째는 번제입니다. 번제는 그냥 드리는 방법인데 하나님 앞에 온전히 다 태우는 제사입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다 태우는 제사. 그리고 두 번째는 소제라고 해서 여러분과 함께 얘기했던 것처럼 고운 가루 곡식으로 드리는 겁니다. 내가 제물을 가져갈 수 없는 자들에게는 이 곡식으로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공급하심에 대한 감사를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여러분이 계속적으로 레위기 말씀을 읽으면 화목제가 있습니다. 화목제는 뭐냐면 죄가 있어서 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화평과 평화를 위해서 감사함으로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화목제물은 하나님 앞에 드려지면 하나님께서 그 내장을 받으시고 고기를 다시 주십니다. 그리고 그 고기를 여러분 주변 사람들과 함께 나눠 먹을 수 있게끔 하나님 주시는 잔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드리는 잔치입니다. 속죄제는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을 때, 말씀과 율법에서 잘못했을 때 그 죄사함과 회개를 위해서 드리는 게 속죄제입니다. 속건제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 잘못했을 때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이 속건제라고 하는 속건제물입니다. 여러분들이 레위기 말씀을 읽어보시면 이 제사들이 계속적으로 등장합니다. 네, 이제 저를 넘겨주시면 오늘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면서 딱 하나만 기억하십시오. 내가 죄가 있어서 하나님 앞에 나갈 때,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우리가 예물을 어떻게 드려야 됩니까? 그러면 딱 하나만, 기쁨으로, 기쁨으로 흠없는 가장 좋은 것을 갖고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적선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앞에 장사하듯이 그냥 하나 쭉 던져주시 그렇게 던져주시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좋은 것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드려질 때는 내 죄를 보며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시는, 그래서 가장 좋은 거, 그리고 기쁨으로 드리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우리 하나로드림교회, 우리 드림공동체의 모든 성도님들의 믿음의 손길들, 예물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며 축복합니다.